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헤이즐넛 초콜릿. 버터 10g, 생크림 125g, 헤이즐넛 50g, 다크 초콜릿 150g 준비. 소형 소스팬에 다크 초콜릿, 생크림, 버터를 넣어주세요. 인덕션은 4단으로 설정해서 버터와 초콜릿이 녹을 때까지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초콜릿과 버터가 다 녹으면 한 김 식혀주세요. 헤이즐넛은 반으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초콜릿 소스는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 실리콘 몰드를 준비해주세요. 실리콘 몰드에 초콜릿 소스를 2분의 1 정도 채워주세요. 준비한 헤이즐넛을 넣어주세요. 그 위에 초콜릿 소스를 채워주세요. 초콜릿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냉동실에 넣고 1시간 굳혀주세요. 1시간 후 틀을 제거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